장래희망이 대통령인 태정이는 공부를 잘한다 전국 12등을 했다 전국 아이씨, 성적 떨어졌어 4시간만 네 자야지 4시간 네 자서 그렇잖아 이 <laughs> 우리 외가집 방울이 알지 내가 우리 집에 방울이 입양하자고 그랬는데 엄마 아빠 전부 반대하죠 게기가 제일 빡빡이다 방울이 소잖아 <laughs> 이상하게도 나는 우리 학교에서 제일 <laughs> 웃긴 사람이다 왜 있는 걸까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대부는 시험을 받여러려너 진짜 소질 있다니까? <laughs> 선한 눈망울을 가진 금복이는 독실한 불교 집안이다. 금복이의 주장에 따르면 이것도 일종의 열반의 경지라고 하던데. 눈을 뜨고 자는 스킬을 마스터했다. <laughs> 씨. 페이스가 등장했으니까 소개를 하자면 이것은. 이것이다. 나 생명체인데, 그냥 있긴 어때? 생명체는 어때? 이 생명체기. <laughs> 친구들하고 여행 가고 싶어요. 저 하고 싶은 게 생겼습니다. 나 이민간다.